스테파니와 함께 떠나는 라디오 성지순례. 찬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이재경 스테파니입니다. 지난 삼 주 동안 로마 바티칸에 있는 성 베드로 성전을 여행하고 있는데요. 어, 한두 번으로 끝날 수 있는 곳이 아니죠. 실제로 로마를 여행할 때도 하루 이틀 정도로 로마를 봤다, 바티칸을 봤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한 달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발길 닿는 곳마다 모든 곳이 유적지고 역사가 깃들어져 있기 때문이죠. 지난주에는 성 베드로 성전에 있는 예술품들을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바티칸에서 또 빼놓을 수 없는 곳이 있죠. 바로 시스티나 채플입니다. 시스티나 경당이라고도 하죠. 시스티나 경당은 교황님이 거주하는 사도 궁전 안에 있는데요. 어, 교황 식스토 사 세 이름에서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 교황님이 업무를 집전하는 곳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업무로는 새로운 교황을 선출할 때 전 세계 추기경들이 모여서 비밀 회의를 하는 꽁클라베를 시스티나 경당에서 합니다. 꽁클라베는 문을 잠그다라는 뜻입니다. 새로운 교황이 선출되면 굴뚝에서 하얀 연기가 나오고 선출되지 못하면 검은 연기가 나오죠. 시스티나 경당에도 성 베드로 성당 못지않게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보티첼리가 그린 벽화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미켈란젤로는 교황 율리우스 이 세의 후원을 받아서 천오백팔 년부터 천오백십이 년 사이에 시스티나 성당 천장에 만 이천 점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 중에는 너무도 많이 알려진 천지창조, 아담의 창조, 최후의 심판 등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페루지노가 그린 성 베드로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는 그리스도 벽화가 있습니다. 이 작품은 십오 세기 최고의 벽화로 꼽히고 있는데요. 마태오복음 십육 장 내용을 참고해서 그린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도 이런 옛 건축물과 예술품, 벽화죠. 이런 것을 보면 그 옛날에 어떻게 지었을까? 어떻게 벽화를 만들었을까? 그 높은 천장에서요. 궁금하죠. 특히 색깔? 어, 수백 년이 지난 지금에도 간혹 금이 간 것이 있기는 하지만 아직도 살아있는 듯한 벽화나 그림을 보면서 정말 신비롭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당시 벽화는 지금의 유화가 없었기 때문에 프레스코 기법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림의 문외한이지만 이 프레스코는 fresco 말 그대로 신선한이라는 뜻인데 저희 동네 마켓 이름이 프레스코입니다. 아무튼 아직 마르지 않은 신선한 석회벽 위에 그림을 그리는 벽화법인데 프레스코 기법은 수명은 오래 가는데 표현 방법이 아주 어렵다고 합니다. 작업 시간도 길고요. 그러니까 한 벽화를 마무리하기까지 몇십 년 걸린다고 하잖아요. 유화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렇게 프레스코 기법을 사용했다고 하죠. 그리고 이탈리아는 대리석으로도 유명하기 때문에 대리석 건물이 많이 있습니다. 로마에서도 유적지가 많이 있지만 바티칸시에도 이렇게 볼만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 어, 특히나 인파에 밀려서 줄에 서서 장장 네 시간, 다섯 시간 기다리면 하루 이틀로 다 볼 수 없거든요. 로마에서 한 달 지내기를 하면서 보는 것이 가장 편하고 여유 있고 제대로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교황님의 미사에도 참여할 수 있고요. 어, 한 달이라는 시간이 되지 않으면 일주일이라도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여행을 떠나면 정말 큰 맘 먹고 떠나잖아요. 그래서 짧은 시간에 최대한 많은 곳을 둘러보잖아요. 듬성듬성 보게 됩니다. 이거는 여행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보았다, 갔었다, 가봤다 이렇게 하게 되죠. 사진 보여주면서 나 여기 갔었어, 나 여기 갔었어. 어, 저도 급하게 로마를 둘러봤지만 아쉬움이 참 많았습니다. 골목 하나하나를 돌아서면 문화 유적지가 곳곳에 있거든요. 에스프레소 한 잔 마시고 아니면 그냥 일반 커피 한 잔 들고 골목을 누비고 미사를 보고 그런 여유 있는 여행을 하는 것이 꿈입니다.
자, 스테파니와 함께 떠나는 라디오 성지순례. 오늘은 시스티나 경당을 여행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느님 말씀 안에서 은총 가득한 한 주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재경 스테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